양띠는 12간지 중 8번째 띠로 미년생이다. 신미생, 계미생, 을미생, 정미생, 기미생을 가리킨다. 오행으로는 미토, 음양으로는 음의 기운에 해당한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순환하며 우리 모두의 인생의 바퀴는 끊임없이 돌아간다. 이처럼 운명이 때론 우리를 정상에 올려놓기도 하고 때로는 골짜기로 내몰기도 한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고 대처하는가이다. 운의 상승세를 타고 있는 이들은 그 기운을 유지하고 더욱 크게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운이 하락세에 있을 때는 그 판도를 반전시킬 기회로 삼아야만 한다. 비록 지금 운이 하락하고 있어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더라도 희망을 잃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개선하고 발전시키려는 의지가 바로 우리를 성공 궤도로 올릴 수 있는 유일한 열쇠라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또한 다시 한번 본인의 삶을 돌이켜보고 재정비를 하여 앞으로 나아가고자 꾸준히 노력한다면 이루고자 하는 것을 반드시 해내고야 말 것이다. 지금부터 양띠의 2025년 8월의 운세를 알아보자. 양띠 운세 2025년 양력 8월 1일 금요일. 이날은 길을 가다가 갑자기 뿌연 안개가 내려와 길을 잃게 된 것처럼 일의 진행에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생겨나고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들이 발생하는 날이로다. 중요한 결정이나 일의 추진은 마치 안개가 걷히길 기다리는 것처럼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신중히 접근하는 지혜가 필요한 때이다. 2025년 양력 8월 2일 토요일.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면 얼었던 강물이 녹아 흐르듯 나의 직장 동료나 친인척 등 지인들의 도움으로 인해 가로막힌 일들이 순조롭게 해결되는 날이로다. 대인관계는 햇살이 따스한 봄날의 정원을 가꾸는 것과 같아 사람들과의 연결을 통해 새로운 기회들이 자라나고 꽃을 피울 것이다. 이 날을 활용하여 마치 정원사가 다양한 꽃을 심고 가꾸듯 대인관계를 통한 활동에 더욱 힘쓴다면 나의 삶의 아름다운 변화의 꽃들이 만개할 것이다. 2025년 양력 8월 3일 일요일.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우리의 삶은 때때로 조용한 길을 따라 흘러가야만 한다. 탐욕스럽게 남의 열매를 따려 하지 않고 자신의 나무가 열매를 맺기를 기다림으로써 문제의 씨앗을 심지 않게 되는 날이다. 평범한 날들이 흐르는 동안 큰 기대 없이 작은 기쁨을 찾아내는 것이 때로는 가장 현명한 길임을 기억해야 한다.
2025년 양력 8월 4일 월요일. 이날은 바다에서 목적지를 향해 항해하는 선박이 떨어진 작은 짐을 찾고자 무리한 항로 변경을 택하는 격이로다. 재물과 관련된 약속은 선박의 나침반과 같아 정확해야 하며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어서는 안 된다. 작은 것에 흔들리지 않고 약속한 방향으로 조심스럽게 항해한다면 큰 풍랑 없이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항해 조건이 완벽하지 않으니 모든 결정에 있어 신중을 기하여 안전한 항해를 위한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한다. 2025년 양력 8월 5일 화요일. 봄날의 정원처럼 나의 인품과 능력이 만개한 꽃으로 주변 사람들의 눈길을 끌고 있는 형상이다. 마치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어 모든 것이 생동감 있게 움직이는 것처럼 나의 지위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높아지고 있다. 바람이 잔잔한 호수 위를 항해하듯 모든 일이 아주 순조롭게 흘러가는 매끄러운 하루이다. 2025년 양력 8월 6일 수요일. 오늘은 무거운 눈의 가지가 부러지기 쉬운 겨울의 나무처럼 책임질 일을 맡는 것은 피해야 하는 날이로다. 자신이 직접 처리한 일이 얼음 위를 걷는 것처럼 불안하고 결과 또한 만족스럽지 않을 것이다. 마음을 가다듬고 매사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것이 필요하며 특히 문서와 관련된 일은 아주 얇은 얼음판 위를 걷는 것과 같으니 가능한 한 멀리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다. 2025년 양력 8월 7일 목요일. 이날은 안개가 자욱한 새벽에 길을 찾아야만 하는 여행자처럼 재물과 관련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날이로다. 판단력이 흐릿해지는 것은 안개 속에서 방향을 잃은 것과 같아 중대한 결정은 안개가 걷히고 명확한 시야가 확보될 때까지 미루는 것이 현명할 것이다. 2025년 양력 8월 8일 금요일. 폭풍이 오기 전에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느끼고 미리 안전한 항구로 배를 몰아가는 선장처럼 오늘은 위험을 예감하고 대비하는 형국이로다. 폭풍의 중심을 피할 수는 있겠지만 바람과 파도의 영향을 완전히 벗어나는 것은 아니다. 망망대해의 선장처럼 어느 정도의 책임은 불가피하게 따르는 날이다. 2025년 양력 8월 9일 토요일. 이날은 작은 돛단배가 드넓은 호수를 항해하는 형상이로다. 가까운 사람들과의 소소한 교류로 인해 작은 파도가 일어나며 지출이 생길 수 있다. 큰 폭풍은 아니지만 배가 물살에 휩쓸리지 않도록 조타를 신중히 다루어야 한다. 지출이든 자신의 몫이든 소중한 것들을 세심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 날이다.
2025년 양력 8월 10일 일요일. 오늘은 험난한 바다에서 항해하는 배가 조심스럽게 항로를 정해야 하는 격이로다. 재물과 관련된 약속이나 보증은 거센 파도에 배를 맡기는 것과 같아 큰 손실을 입을 수 있다. 주변의 부탁이나 권유에 휩쓸리지 않도록 닻을 견고히 내려야 한다. 특히 재물을 다루는 분들은 돛을 줄이고 조심스럽게 항해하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이 될 것이다. 바다의 기상은 변덕스러우니 오늘은 항해의 규모를 줄이는 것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전한 항해를 위한 지름길이 될 것이다. 2025년 양력 8월 11일 월요일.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어 강한 바람에도 굽히지 않는 대나무처럼 고집이 세어질 것이나 마지막 한 땀까지 꼼꼼히 살펴야 하는 날이로다. 정교한 시계의 톱니바퀴를 조정하듯 작은 부분 하나하나가 중요할 것이다. 짜증이 나고 힘든 일에 마주쳐도 폭풍 속에 배가 되지 않도록 조타수의 냉정함을 유지하며 물결에 휩쓸리지 않는 안정된 항해를 이어가야만 하는 하루이다. 2025년 양력 8월 12일 화요일. 이날은 귀인이 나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격이로다. 귀인의 도움을 받기 위해 작은 선물을 준비할 수도 있겠지만 준비한 선물보다 훨씬 큰 가치를 가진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다. 어려움이 있더라도 나의 곁에는 항상 도움을 줄 준비가 된 이들이 있어 결국에는 웃으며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이다. 2025년 양력 8월 13일 수요일. 오늘은 마치 수많은 별이 반짝이는 밤하늘과 같은 날이로다. 좋은 기운이 별빛처럼 여기저기 흩어져 있지만 어둠 속에서 의심의 그림자도 드리워진다. 감정의 파도는 때로는 밝은 달빛 아래에서 춤을 추고 때로는 구름에 가려져 흔들리기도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흐름은 밤하늘의 평화로움을 닮아 좋은 편이니 별빛이 가리키는 길을 따라가면 의심의 어둠도 걷히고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 있을 것이로다. 2025년 양력 8월 14일 목요일. 오늘은 숲속에서 길을 잃어 헤매고 있을 때 아주 친절한 길의 안내자를 만나는 것과 같은 격이다. 평소에는 길을 가로막는 듯한 나무가 이제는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표지판이 되어줄 것이다. 심지어 오랜 원수가 손을 내밀어 도움을 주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모든 일이 순풍의 돛을 단 배처럼 순조롭게 진행되니 이 유리한 바람을 잘 활용하여 목적지로 향하는 여정을 이어가면 된다. 이날을 통해 때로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오는 도움이 큰 힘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고 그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해야 한다.
2025년 양력 8월 15일 금요일. 오늘은 거울의 반사처럼 내가 보는 것과 다른 사람이 보는 것이 서로 다르게 비칠 수 있는 날이다. 서로의 기준의 잣대가 뿌옇게 흐려진 안개 속을 걷는 것과 같아 섣부른 판단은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다툼의 씨앗이 될 수 있다. 남의 집 대문 앞에서 불필요한 조언을 하는 이웃처럼 남의 일에 나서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오늘은 조용히 관망하며 자신의 길을 걷는 것이 현명할 것이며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평화롭게 하루를 보내야 한다. 2025년 양력 8월 16일 토요일. 오늘은 숲속의 나무가 강한 바람에 가지가 부러지는 것처럼 자신의 인격에 손상을 입을 수 있는 운세로다. 남의 일에 간섭한다면 봉변을 당해 망신을 겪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 험난한 길을 걷는 여행자가 위험을 피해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기듯 중요한 일이 아니라면 남의 일에 나서지 않는 것이 현명할 것이다. 2025년 양력 8월 17일 일요일. 이날은 숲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 우연히 발견한 나침반과 같은 격이다. 나침반은 본인의 위치를 확실히 알려주며 나아갈 방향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물론 나침반을 따라가다 보면 해결해야 할 몇 가지 과제들이 생기겠지만 그 문제들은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것이며 오늘 얻게 되는 것들은 공짜는 아니지만 그 과정에서 느끼는 성취감은 분명 기분 좋은 경험이 될 것이다. 그러니 오늘은 주변의 인정을 받으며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자신감을 가져도 좋을 것이다. 2025년 양력 8월 18일 월요일. 이날은 봄이 오면서 얼어붙었던 강물이 서서히 녹아 흐르기 시작하는 것과 같은 형국이로다. 겨울 동안에 얼음이 녹아내리며 강물은 다시 자유롭게 흐르기 시작할 것이다. 일의 흐름도 이와 같이 막혔던 부분들이 해소되며 순조로운 진행을 보일 것이고 가족의 일로 인한 경사는 봄날에 꽃이 피어나는 것처럼 삶에게 활력과 큰 기쁨을 더해줄 것이다. 이처럼 좋은 날은 마음의 빙하를 녹이고 새로운 시작과 성장의 기회를 가져다주는 날이므로 이 소중한 시간을 잘 활용하여 삶의 강물을 따라 풍요로운 미래로 나아가야만 한다. 2025년 양력 8월 19일 화요일. 오늘은 작은 마을의 유명한 장인이 된 것과 같은 격이로다. 소문이 퍼지면서 사람들은 나의 기술을 보기 위해 멀리서도 찾아온다. 나의 손길이 닿은 작품들은 그 가치를 인정받으며 대가도 그만큼 높아질 것이다. 이처럼 나의 능력이 주목받는 날에는 쉬어가는 것이 아니라 더욱 분주하게 움직여야만 한다. 장인이 자신의 기술을 연마하고 더 많은 작품을 창조하듯이 이 좋은 시기를 활용하여 나의 명성과 성취를 더욱 높여야 하는 날이다.
2025년 양력 8월 20일 수요일. 이날은 바다를 항해하는 배가 거센 폭풍우를 만난 것처럼 재물과 일상에서 풍파를 겪는 날이로다. 주변 친지나 동료들 사이에서 작은 오해가 큰 파도처럼 일어나 갈등을 일으키거나 혹은 섬처럼 고립되는 기분을 느낄 수도 있다. 이런 때일수록 내가 나아가야 할 길을 되새기고 스스로의 나침반을 잃지 않도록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 성급한 결정을 내리게 되면 폭풍 속에서 방향을 잃은 배와 같으니 조심스러운 항해가 필요한 날이다. 2025년 양력 8월 21일 목요일. 오늘은 숲속을 걷는 나그네가 갑작스럽게 나타난 늑대 무리를 만난 것처럼 주변에 예상치 못한 적들이 생겨나는 격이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얇은 얼음 위를 걷는 것처럼 항상 조심하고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판단이 흐려질 수 있는 날이니 안개가 자욱한 길을 조심해서 찾아가듯 신중함에 신중함을 더해야 하는 날이다. 2025년 양력 8월 22일 금요일. 이날은 작은 배가 바다를 항해하며 파도에 휩쓸리는 것과 같도다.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듯 지출이 빈번하게 발생하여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쉽게 제어하기 어려운 날이다. 수익보다 지출이 많은 날이니 선장이 배의 조타를 잡듯 조심스럽게 항해하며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야 한다. 그렇게 해야만 평온한 항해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2025년 양력 8월 23일 토요일. 샘물이 솟아나듯 기운이 차고 넘치는 날이로다. 삶의 흐름이 봄바람에 흩날리는 꽃잎처럼 경쾌하고 유쾌하지만 동시에 숲속을 걷다가 뿌리에 걸릴 수 있는 것처럼 큰 실수에도 노출되어 있는 격이다. 이 기운을 활용하되 높은 곳에서 바람을 만끽하는 새처럼 너무 자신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고공비행을 하다가는 갑작스러운 폭풍우를 만날 수 있듯이 큰 곤란에 직면할 수도 있으니 조심스럽게 날개짓을 해야 하는 하루이다. 2025년 양력 8월 24일 일요일. 이날은 조금씩 쌓이는 구름처럼 답답함이 느껴지는 하늘과 같은 격이로다. 비록 구름이 끼어 있지만 폭풍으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이다. 업무의 세계에서는 마치 복잡한 그림 퍼즐을 맞추듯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나타나서 많은 고민이 따르겠지만 한 조각씩 자리를 찾아가며 결국에는 전체 그림을 완성시킬 수 있을 것이다. 차분히 문제를 바라보고 한 걸음씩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한 날이다.
2025년 양력 8월 25일 월요일. 오늘은 조용한 숲속의 나무와 같은 운세로다. 나무가 높이 자라려고 서두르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키가 크듯이 억지로 자신을 드러내려 하지 않아도 되는 날이다. 차분히 뿌리를 깊게 내리며 내면의 힘을 키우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고, 그렇게 한다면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나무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이처럼 오늘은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애쓰기보다는 스스로를 단단히 하는 것에 주력하는 날이다. 2025년 양력 8월 26일 화요일. 오늘은 마치 풍년의 수확의 계절이 찾아온 것과 같은 날이로다. 곡식이 가득 넘쳐 흘러 다른 이에게도 곡식을 나눠주는 격이니 넘치는 재물에 따른 소소한 지출이 따르겠지만 그리 부담스러운 지출은 아닐 것이다. 이처럼 모든 것이 적절한 균형을 이루며 재정적 흐름은 안정적인 리듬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니 오늘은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걱정하기보다는 이 풍성함을 즐기는 태도가 중요한 하루이다. 2025년 양력 8월 27일 수요일. 이날은 길을 가다가 갑자기 뿌연 안개가 내려와 길을 잃게 된 것처럼 일의 진행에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생겨나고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들이 발생하는 날이로다. 중요한 결정이나 일의 추진은 마치 안개가 걷히길 기다리는 것처럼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신중히 접근하는 지혜가 필요한 때이다. 2025년 양력 8월 28일 목요일. 계절의 변화와 함께 농부가 수확과 파종을 하는 것처럼 재물을 다루는 나에게도 유입과 지출이 활발한 날이로다. 이는 마치 풍성한 가을 수확철에 준비된 농부가 다가오는 봄을 위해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도다. 이날은 마치 태양이 작물을 비추어 주듯 나의 재정적 노력을 빛내주는 좋은 날이로다. 따라서 농부가 땅을 가꾸고 씨앗을 심는 데 정성을 다하는 것처럼 재물을 운용하는 데에도 만전을 기해야 한다. 그리고 이날은 뜻밖의 비가 건조한 땅에 내려 작물을 살리듯 학수고대하던 행운이 나를 따르는 날이기도 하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하여 재물의 흐름을 지혜롭게 관리하면 더욱 풍성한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이다. 2025년 양력 8월 29일 금요일. 숲속의 오래된 나무가 그 거대한 존재감으로 숲의 생명들로부터 존경을 받듯 나 역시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형국이로다. 마을의 지혜로운 어른처럼 사람들이 먼저 찾아와 조언을 구하고 싶어하는 존재가 된다. 나를 알아보는 이들이 많아지면서 일상은 잔잔한 호수 위를 떠다니는 평온한 작은 배처럼 모든 것들이 순조롭게 흘러갈 것이다. 오늘은 마음의 평화를 느끼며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는 매우 행복한 하루가 될 것이다.
2025년 양력 8월 30일 토요일. 2020 오늘은 성을 지키는 기사가 성문 앞에서 적의 도전을 받는 격이로다. 주변에는 나를 시험하거나 해를 끼치려는 자들이 도사리고 있으니 기사가 방패를 든 채 신중하게 대응하는 것처럼 경솔한 행동을 삼가고 자신을 지키는 것이 현명할 것이다. 25년 양력 8월 31일 일요일. 이날은 숲을 걷는 여행자가 길을 잃고 나침반도 없는 상황과 같아 원하는 목적지에 도달하기 어려운 운세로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은 안개가 짙게 깔린 산길에서 혼자 앞서 나가려는 것과 같으니 혼자서 주도적으로 나서기보다는 함께 동행할 이들과 상의하는 것이 좋다. 또한 대인관계에서는 조용한 숲속에서 작은 소리에도 새들이 날아가듯 불필요한 오해나 소문에 휘말리지 않도록 조심스러운 말과 행동이 필요한 날이다.